자, 집합 삼백십삼 번 벤 다이어그램 나타내면 이렇대요. 그러면 뭐 공집합은 당연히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언제나 옳습니다. 자, 일은 원소냐? B 안에, B 안에 일이 있어요, 원소로. 그러니까 당연히 원소겠죠. 삼은 A의 원소가 아니다. 예, A 안에 원소는 일, 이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아닙니다. 자, 이는 부분집합이다. 부분집합이 뭡니까? 부분집합이라는 거는 중괄호를 친 다음에 이 집합의 원소가 오면 되는데 이 집합의 원소가 얘네잖아요, 지금. 그러니까 뭐 이를 가져왔네? 괜찮아. 부분집합 맞습니다. 일, 삼, 오 B의 부분집합이 아니다. 아닌데 B 안에서 원소 세 개를 딱 정확하게 가져왔습니다. 따라서 부분집합이다라고 해줘야 맞는 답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n은 오 이하의 자연수면 일에서 오니까 그냥 집어넣을게요. 자, 따라서 a는 자, 일 넣으면 이가 원소, 이 넣으면 사가 원소, 삼 넣으면 육, 사 넣으면 팔, 오 넣으면 십이 원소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오가 원소라는 말은 당연히 틀렸고 육은 원소가 아니다도 틀렸고 사랑 십 부분집합이다. 예, 중괄호 치고 원소 두 개 잘 들고 왔습니다. 원소 두 개 잘 들고 왔으니까 부분집합 맞고요. 이, 사, 육, 팔의 부분집합이다. 틀렸죠. A가 더 큰데 여러분. A가 더 많은데 많은 애가 어떻게 이렇게 포함됩니까? 바뀌었어요. 바뀌었어. 틀렸어. 자, 정답은 D급밖에 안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옳지 않은 것은 자, 원소, 원소 맞습니다. 원소 여기 있네, 여기. 원소 맞아요. 일이 원소다. 일 여기 있네. 맞아요. 자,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당연히 맞고요. 자, 그 다음에 영은 원소인데요. 영은 원소예요. 음, 이건 틀렸어요. 부분집합이 아니라 원소 기호가 와줘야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부분집합이 있냐? 네. 중괄호 치고 원소 두 개를 정확하게 가져다가 넣었습니다. 예, 그러면은 부분집합이 맞겠죠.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.